시편 13편은 하나님의 침묵에 대한 다윗의 시입니다. 너무나도 괴로운 시간을 지나는 중에 하나님께서 이유를 말씀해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야말로 답답해서 세상 말로 답답해 미칠 지경에 가까운 그런 심정이 된 다윗이 하나님, 도대체 언제 입을 열어 제게 말씀해 주실 겁니까? 그렇게 기도한 시편이 이 13편 시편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실 때가 사실은 참 많습니다. 기도하면 감동이 오고 가슴이 금방 뜨끈해지고, 기도하면 뭘 해야 할지 분별력이 생기고, 예배 드리러 와서 말씀 들으면 때로는 전부가 지금 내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주 다양하게 말씀하십니다. 설교를 듣거나 기도하는 중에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가 있고, 성경을 읽거나 쓸 때 우리에게 말씀하기도 하십니다. 똑같은 설교, 똑같은 성경인 것 같은데 어떤 때에는 마치 스펀지가 물을 쫙 하고 흡입하면서 빨아들이듯이 그렇게 성경이 읽혀질 때가 있고, 모든 설교가 나에게 딱 맞는 설교로 들릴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주제는 이것이죠. 그렇지 않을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천하의 좋은 설교가 전해져도 내 귀에 하나도 안 들려오거나, 성경을 변함없이 읽지만 하나도 세상 말로는 건질 것이 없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이런 때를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때라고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는 말씀을 전하시는 분, 말씀하시는 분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내가 크고 은미한 일을 너에게 말해 주겠다. 너에게 알리겠다. 우리는 몰라서도 그렇게 하지 못하지만 하나님 오셔서 그러는 거예요. 우리를 가까이 대하시면서 내가 네게 말해줌. 나의 벗 아브라함에게 내가 어찌하려는 일을 숨기겠느냐.
그런데 이처럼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내게 아무 말씀도 안 하실 때 우리는 당황하게 됩니다. 욕심을 부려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제가 왜 고통을 당하는지, 제가 왜 오늘 이런 일 가운데 있는지, 하나님이 왜 이 자녀를 위한 기도에 응답해 주지 않으시는지, 하나님 제가 하는 이 사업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냥 한 말씀만 해주셔도 제가 견디겠는데 하나님 한 말씀만 해주세요. 어떻게 생각하면 큰 영광을 바란 것도 아니고 세상적인 성공을 바란 것도 아닙니다. 그저 소박한 듯 하나님 앞에 마땅히 기도해야 할 바를 기도한 것 같은데 그 한 말씀조차 들려지지 않고 안 해주시는 것 같을 때 때로는 하나님이 야속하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청소년 때 이렇게 은혜 받고는 내가 밤새 기도해야지 그럴 때가 있어요. 어른들 따라가서 산에 뭐 하나 붙잡고 잡아당기면서 그 뽑힐 때까지 내가 기도해야지 그럴 때가 있어요. 근데 때로는 그렇게 기도했는데 오히려 욕심이겠죠. 오히려 무언가 하나님께서 뭔가 그러고 나서는 뭘 좀 시원하게 해주실 것 같았는데 그러지 않아 실망이 될 때도 있습니다. 일본인 시인 미즈노 겐지라는 분은 11살 때 전신 마비가 와서 그 후로 36년간을 누워서 지내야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왜 전신 마비가 되었는지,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상황을 자신에게 허락하셨는지 하나님 앞에 그 이유를 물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시를 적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제가 한 구절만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해 주세요. 단 한마디뿐이어도 좋습니다. 내 마음은 작아서 많이 주셔도 넘쳐버려서 아까우니까요. 한 말씀만 주십시오. 이분의 시를 이렇게 이렇게 살폈습니다. 아, 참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참 도전이 되고 참 마음에 감동이 되는 그런 시들을 많이 적으셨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검색을 해보다 이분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시를 쓰는가? 마비가 된 지 한 15년이 지나서 이 뭐라 그러나요? 아에이오 우표라 그러나요? 그러니까 뭐 히라가나 가타카나 이런 게 쭉쭉쭉쭉 알파벳이 있으면 그 어머니가 이렇게 이렇게 가르치면서 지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미즈노 겐지가 자기 원하는 글씨가 딱 나오면 눈을 깜빡거린다는 거예요.
그거를 적는 거예요. A, F 이렇게 막 적는 거예요. T 이렇게. 그게 지금 방금 읽어드린 시도 그렇게 쓰여졌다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말씀해 주세요. 단 한마디뿐이어도 좋습니다. 그와 그의 어머니가 하나하나 적어가며 한 글자 한 글자. 아마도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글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용기 주시고 세우시려고 영화롭게 그를 사용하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됩니다. 지금은 고인이 되셨습니다만 한국의 소설가 박완서 작가님이 있습니다. 남편이 폐암으로 죽은 지 약 100일 후에 서울대 의대를 다니던 아들이 교통사고로 죽는 일을 겪었습니다. 그녀는 왜 이런 일이 자신에게 일어났는지, 사람은 살다가 다 죽는 법이니까 남편도 죽을 수 있고 자녀도 죽을 수 있지만 더 괴로운 것은 왜 하나님께서 하필이면 남편과 아들을 둘 다 데려가셨는지, 그것도 100일 만에 이런 일이 연이어서 나에게 일어났는지 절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침묵 앞에 몸부림치면서 수필을 적었습니다. 이 수필이 여러분들도 아시고 한 번쯤은 그 제목을 들어보셨을 한 말씀만 하소서라는 수필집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침묵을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는구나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기독 영성가인 신학교의 교수 바바라 브라운 테일러 씨는 여자분이신데 어둠 속을 걷는 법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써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1000가지의 언어다. 우리가 어둠 속을 걸을 때가 있습니다. 영적으로 어둠은 침묵과 유사한 단어입니다. 깜깜한 밤, 어둠 속에서는 세상의 소리가 다 침묵 가운데 묻힙니다. 그런데 바바라 브라운 테일러는 오히려 하나님은 침묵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아무 말씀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많은 말씀을 하신다. 1000개의 언어를 말씀하신다. 그렇게 설명합니다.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는 책의 저자 오스왈드 챔버스는 이런 멋진 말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고 저와 여러분이 함께 다시금 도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셔도 불안하지 않을 정도로 당신은 그분과 친밀한가? 대단히 도전적인 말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침묵을 하셔도 내 마음이 불안하지 않을 만큼 나는 하나님과 친밀합니까? 여러분, 누구를 만날 때요, 자꾸 머릿속으로 그 사람을 만나기 전에 아, 만나서 무슨 얘기하지? 고민을 하면서 그 만남을 기다리고 그 만남을 준비한다면 그것은 그 사람과 많이 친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진짜 친한 친구를 만나러 가면요, 만나러 가면서 무슨 이야기를 해야 할지 고민하지 않습니다. 그냥 가서 뭐 차나 커피 한 잔 앞에 놓고, 그럼 친구도 왔어? 이러고, 나 왔어. 잘 지냈어? 그러고는 둘이 뭘 하기도 하지만 앉아서 뭐 자기 하던 거 계속 하기도 하면, 나 이것 조금만 해놓고, 너 거기 책 보든지 뭐 좀 하고 있어. 그래도 서로 어색하지 않은 거예요. 뭐 한참 그러다가 가만히 있고 자기도 있어도 이 친구가 내 옆에 있고 내가 이 친구 옆에 있는 게 좋다가, 야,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우리 밥 먹으러 갈까? 그럼 야, 그래, 그러자. 뭐 먹으러 갈까? 한 시간 동안 아무 말도 않고 앉아 있어도 그 침묵이 어색하거나 낯설거나 당황스럽지 않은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한 공간에서 별말 하지 않아도 어색하지 않고, 누구 하나 입을 열면 또 금방 그걸 가지고 마음껏 막 즐겁게 대화를 하다가 그 대화가 끝나고 침묵하고 있어도 그 침묵이 전혀 이상하지 않은 것이 바로 건강한 관계요, 진정 친한 관계입니다. 침묵이 서로에게 미안하지 않은 것, 이것은 관계가 깊어졌다라는 뜻입니다. 그것을 생각하면서 오스왈드 챔버스는 그렇게 말했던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침묵하셔도 불안하지 않을 수 있지 않은가? 만약 내가 그분과 그 정도로 친밀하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침묵하셔도 여러분이 불안하지 않을 정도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 친밀합니까? 하나님께서 계속 말해주기를 원한다면, 또는 기도할 때 쉴 새 없이 하나님께 말해야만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아직까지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아주 깊은 관계는 아니라는 말일 것입니다.
때로는 한 시간 동안 기도할 때 나는 침묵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음성을 계속 들려주시는 일도 있을 것입니다. 또 때로는 내가 너무 급해서 한 시간 내내 기도를 말을 쏟아낼 때 하나님께서는 별 말씀이 없으셔도 그게 서운하지 않은 침묵의 여유분을 남겨놓는 관계, 그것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과 나와의 신뢰관계일 것입니다. 우리 친구를 만나도 그럴 때가 있잖아요. 꼭 같지는 않습니다. 그냥 다 털어놓고 그러고 오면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 물론 하나님께서는 그냥 쏟아만 놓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이 우리를 이해하시고 모든 것을 또한 공급해 줄 수 있는 분이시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 인생 앞에 왜 이렇게 침묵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계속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별말이 없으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실 때가 있습니다. 나는 기도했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성경으로라도 말씀을 해 주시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혹은 설교를 통해서 얘야 조금만 더 기다려라, 그런 말씀을 캐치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 묵묵부답이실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아무런 역사의 증거를 보여주지 않으실 때는 성도 여러분 함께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기다리고 있으라 하는 뜻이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아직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성경을 보면 11장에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빠인 나사로가 죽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들은 나사로가 죽게 되었을 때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을 모셔오려고 했습니다. 나사로와 예수님이 친한 사이였으니까 금방 예수님께서 달려와 주실 것 같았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예수님께서 오히려 시간을 끄시면서 더디 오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나사로는 죽고 말았습니다. 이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째 되던 날 마침내 예수님께서는 그 집에, 나사로의 집에 찾아오십니다. 어쩌면 누이들인 마르다와 마리아의 마음에는 서운한 감정이 있었을 수 있겠습니다. 성경에 그렇게 표현되어 있지는 않지만 속으로 그녀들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평상시에 예수님께 해드린 밥이 몇 끼였는데 예수님께 옷을 해드린 게 얼마나 많았는데 이렇게 절친한 우리 오빠가 죽게 되었는데 이렇게나 안 오시다니 하면서 지체하신 예수님의 반응이 서운했을 수 있습니다. 나사로가 죽은 뒤에서야 비로소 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마르다와 마리아가 무엇이라고 합니까? 마르다가 성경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예수님께서 여기 계셨으면 우리 오빠 죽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하면서 그 서운함을 쏟아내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왜 우리 주님께서는 마르다와 마리아가 사람을 보냈을 때 바로 응해주지 않으셨을까요? 저는 백부장의 이야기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백부장의 나의 하인이 병에 걸려 죽게 되었으니 구원해달라고 고쳐달라 그럴 때 백부장의 믿음이 나오죠. 주님, 저는 주님께서 제 집에 들어오시는 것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말씀만 하시사 고쳐주십시오. 원거리 치료를 하셨잖아요. 내 믿음이 크도다. 가라. 갔더니 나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복음 11장의 이 나사로 사건에서는요, 이 사건을 통해서 이루고 싶으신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나의 시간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시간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마르다와 마리아는 지금 응답을 원했어요. 예수님, 지금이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침묵하셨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너는 지금인지 몰라도 나는 지금이 아니란다. 예수님의 속마음은 이러셨을 거예요. 나는 얘들아 더 나은 때를 준비하고 있어. 예수님은 오셔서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서 냄새까지 나는 나사로를 무덤에서 꺼내서 살려주지 않으셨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르다와 마리아가 원했던 것은 오빠의 병을 고쳐주는 것이었지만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것은 죽은 자를 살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일이었습니다. 아픈 사람을 고치는 능력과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이 얼마나 차이납니까? 그야말로 하늘과 땅의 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저 아픈 것을 고쳐주었을 때 드러나는 하나님의 영광과 죽었던 자를, 그것도 나흘이나 지나서 냄새나는 자를 살아나는, 살려내는 그 일로 하나님의 영광이 그날 얼마나 나타났는지 모릅니다.
나는 지금이지만, 그래서 사람을 급히 보냈지만 예수님께서는 지금이 아니라고 하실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럴 때, 아, 나는 아픈 것을 치료하기 원하지만 우리 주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려는 더 큰 뜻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지혜와 그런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다 아시면서도, 그토록 나를 사랑하시면서도 미루시고 침묵하실 때는 더 나은 때를 준비하고 계시는구나, 그렇게 짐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더 나은 때 준비를 위해서 한 가지만 짧게 더 말씀드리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비슷한 이야기가 요한복음 2장에 등장합니다. 잘 아시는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가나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으셨습니다. 그 혼인 예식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의 어머니가 잔치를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이끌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성경학자들은 아마도 이 결혼식이 예수님의 친척의 혼인 예식이었을까라는 거에 큰 이견이 없습니다. 거의 다 동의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예수님도요 첫날부터 이 잔치집에 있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얼마 몇 주 전에 나눴던 것처럼 잔치는 일주일 동안 왕과 왕비처럼 대접받으면서 진행돼야 합니다. 하지만 초청을 분명 받으셨음에도 예수님께서는 첫날부터 오시지 않으십니다. 잔치집은 예로부터 사람이 많아야 성공 아닙니까? 일손이 많이 필요할 텐데 아들의 초청 거부를 경험한 어머니 마리아는 서운한 마음이 없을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우리 집을 무시하는 건가? 게다가 아들인 예수님은 그때 당시에 죄인들과 함께 죄인들의 집에 들어가서도 음식을 잘 먹던데 왜 우리 집 잔치에 와서 음식을 안 먹는 거야 하면서 청함에 대한 거절이나 아들의 침묵에 대해서 서운할 수도 있었을 것 같다는 상상을 그냥 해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언제 오십니까? 사흘째 되던 날, 셋째 날 오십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셋째 날 등장하십니까? 혹시 짐작이 가십니까? 그 셋째 날이 바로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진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포도주는요, 이스라엘 잔치집의 기쁨을 상징하는 첫 번째 상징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건 뭡니까? 잔치인데 기쁨이 없어졌다, 기쁨이 사라졌다. 그야말로 이제 그날 이 잔치는 8일간 계속돼야 되는데 망한 거예요, 세상 말로는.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첫날 오지 않으시다가 셋째 날에 오셨는가? 예수님께서는 그 잔치집에 기쁨이 떨어진 그때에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물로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서 3일째 되던 날 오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신 기쁨으로 찾아오신 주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 집에 위기가 있고 그 집에 가장 주님께서 필요할 때, 가장 예수님이 필요한 시간, 가장 창조주의 역사를 보여줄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는 그 시간, 예수님께서는 그 시간을 조절하시고 친히 그 자리에 가장 큰 영광, 가장 큰 아름다움을 드러내기 위해서 오셨던 것입니다. 우리 오빠를 살릴 수 있는 날, 마지막 숨이 붙어 있는 날이 오늘입니다. 그러면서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오십시오 했을지 모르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얘야, 얘들아, 안타깝지만 미안하지만 지금이 아니라 나흘 뒤란다. 주님께서 침묵하실 때, 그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시간, 훨씬 더 멋진 영광을 준비하고 계시며 우리 주님이 반드시 그 시간에 등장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는 해야겠지만 기도했다고 그 응답의 시간까지 주장하는 저와 여러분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열심히 기도했으면, 진실하게 기도했으면 된 것입니다. 응답의 시간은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 기도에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 서운해하지 마시고, 아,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을 보니 분명 더 좋은 때를, 더 좋은 영광을 준비하고 계시나 보다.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시고 침묵 또한 응답으로, 침묵을 천 가지의 언어로, 침묵을 오히려 더 좋은 응답으로 믿고 기다리는 그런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찬양 하나 할까요? 왜